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남구청장 김병내입니다. 지난 2012년 문을 연 이래 정론 직필을 지향하며 돌직구 뉴스라는 제호로 독자들과 만남을 시작하여 올바른 시대정신을 이끌고 있는 정통 인터넷 신문 스트레이트 뉴스 창간 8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른 시선, 열린 세상. 스트레이트 뉴스는 시시각각 변화하는 인터넷 환경에서 건강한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대안중심, 선행중심, 가치중심을 추구해 나가며 지금 이 순간에도 지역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혀나가는 작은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스트레이트 뉴스가 초심을 잃지 않는 변함없는 언론으로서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바른 뉴스, 가치 있는 뉴스, 산뜻한 뉴스로 우리 지역 발전의 든든한 조력자로서 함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